행사는 간단한 선물 전달식으로
회원님들보다는 그 어머님, 아버님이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저희 회원분들 위해서 칠순잔치 정말 성대하게 그 자식된 의미로 해서 여러 가지 많은 행사 했었는데 칠순잔치에 대한 마음이라는 거를 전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직접 장 보고 포장하고 자식된 마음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. 건강하시고 또 행복한 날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수원시지회는 끝이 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셨어요? 또 반가운 얼굴들 뵈니까 너무 기분 좋고 오늘 행복합니다. 우리 칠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코로나가 저희를 이제 갈라놓은 이산가족이 된 것 같아요. 하지만 내년도에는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또 다른 100세까지 30년을 더 사셔야 되잖아요. 30년 동안 늘 행복하십시오. 수원지회 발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 이불하고 베개, 밥솥 챙겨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저기 보면 사과즙도 있잖아요. 저희 회장님이 건강히 지내시라고 또 일부러 또 저렇게 또 준비를 하셨어요. 하트 한번 해주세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.
이때는 몸 관리 잘 하셔야 돼요. 벌써 칠순이에요.
이거
안녕히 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